이거 연습캐전 아니야?
어, 맞아, 맞아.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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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파티야, 우리.
근데 왜 이기고 있노? 여기 개처발리는 파티인 줄 알고 왔는데.
뭐 앵수 드니스야?
어, 나 드니스인데?
아 그래? 그래, 이거 드니스 연습 해. 개 좋은 거.
아, 근데 나 이거 라인 형이 너는 드니스 말고 딴 거 해 라는 말 한 번 들었어.
아니.
그 드니스가 이 드니스야.
2번이나 깔까요?
뭐야.
앵수님 good. 잘하시는데요?
이거 너기요.
오, 앵수 칭찬받았어.
와, 칭찬받았어.
앵수.
어,
나 드니스 해도 되는 거야?
<laughs>
언니 저 이제 한글 쓰기 운동하고 있어요.
아우, 멋진데.
저 영어 안 쓰려고. 오, shit! Oh my god! 아이고, 아이고. 오, shit! Oh my god! 아, 아니, 아니. 어, shit! Oh my god! Oh my god! 오, 어, 뭐야, 뭐야.
Moving.
I like the moving, moving.
아니야.
아, 나 영어 안 하기로 했는데. 오!
오, 대박 났는데.
이래서 내가 영어를 못 끝낸다니까. 아유, 씨. 아유. 사람이 쉽게 습관이 고쳐지지 않더라고요. 이게 부끄럽다고 쉽게 고쳐지지가 않는 병이더라고요.
아.
아휴, 출근해야지.
내일 출근해요.
방금 왜 화나지? 왜 출근하냐고만 묻는데 화가 나지?
아니에요. 감자 엄마랑 게임하니까 즐거워서.
아, 근데 유난히 즐거웠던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어잉?
아니, 맛있었어요? <laughs> 아니.
아, 저게 가능하구나.
언니 따라다녀야지. 언니.
민망해. 따라오지
존나 언니.
아, 너무 너무 아쉽다.
구석으로 도망갈 거야.
아니, 미첼 거의 죽었는데?
어, 너 지금 진짜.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어, 진짜 죽은 사람.
감사해요, 봤어.
저기 진짜 죽은 사람 있어.
온몸을 불살려서 살려줬어.
아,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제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왜 더러워 벌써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전혀 놓치면 이제 꿈에 나온다.
야야야, 그냥 꿈에서 만나, 그냥. 아유, 아유, 그냥 만나라.
아, 왜? 아, 꿈에서 만난다, 이제.
아유,
아이작 이제 죽지도 않아.
아, 그럼 죽겠니, 너한테?
너 왜 그러냐. 서운해.
그럼.
으악, 잡기.
빼야 될 것 같아요, 이제. 탱커 피가 없어요.
후.
와! 아니!
저희 딜러들도 피가 없는데요?
아니! 누구예요? 누가 쳤어요?
일단 전 아닌 듯함. Let's go.
예.
<laughs>
이겼다.
이교님 번자하신 거죠?
아, 왜 나 여기 있지?
이겼다.
이겼다.
와,
내가 죽어야 이기는구나.
맞네요.
<laughs> 진짜.
이게 어떻게 올라가지?
어, 언니.
반장.
네.
뭘 어디로 어떻게 올라가?
여기 블럭.
블럭? 어디 블럭?
어려운 캐릭터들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에임 맞춰놓고 하면 되잖아.
에임을 어디로 맞추는데?
에임을 맞추래 상자에다가.
아니, 어디? 상자! 어디?
상자 어디?
상자 위에다가? 박스 위에 부분.
상자. 저도 안 해서 몰라요.
상자 위에? 아, 한번 해볼게요.
앞에 불 하는 애 있는데.
좀 멀리, 어잉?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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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위에?
거기야?
이 정도 거리에서?
너무 가깝지 않아?
결술 찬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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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너 뭔데? 아, 여기? 여기서 저 위까지? 다?
어떡해?
아니야 아니야 여기라니까 여기.
우리 지금 게임하다 말고 이게 무슨 긴급회의요?
여기 여기 맞아 여기.
어떻게 하는,
이게 무슨 긴급회의요?
아 연구해와.
어, 어디? 여기 어디?
나도 결실대회.
아, 차라리 휴톤으로 올라가는 게 더 쉽다.
아니 다 녹잖아. 빨리 리림 먹고.
아, 알았어, 알았어.
맞아. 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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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이.
같아요.
잠깐만. 저 마우스가 이상해요.
도망가, 도망가.
넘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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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잠깐만. 아, 나 마우스. 야, 마우스야. 돌아가. 돌겠네, 진짜. 왜 이러지?
PC방 아니야?
맞아요.
아니
쾅쾅.
뭐요?
80년 되냐고.
<laughs>
때려야 맞냐고.
으이, 내 걸려.
근데 절전 모드로 된 다음에는 좀 렉 걸리더라. 게임 해보니까.
그래도 살아온다, 살아.
아, 노트북으로
아, 진짜.
오, 땄다. 오, 땄네.
타라, 가졌어.
잘했다.
오른쪽에 다물 소리 들리는데?
아이고다.
어이구, 우리 캐를 잘한다.
와, 웬열.
개꿀.
언니, 오구고 진짜.
언니가 이제 날 다루는 방법을 알게 되었어.
타워 조금만 핥고 싶다.
야, 야, 여기 앞에 무서운 애 있어.
거울? 아이고.
어, 맨.
오, 이런.
노력은 해볼게. 하지만 공지 녹이는 건 자신
안 돼! 린! 절대 괴롭히지 마!
안 돼, 언니 돌아가.
이것들아!
딱,
위험해.
딱 돼, 딱.
절대 궁 써! 타나토스인가?
오,
절대 살려!
오, 뭐야.
어,
안
뒤에 피터가 있는.
빅터는 안 돼!
돼. 언니.
어, 피터.
무슨 일이야?
내가 두 명을 죽였어.
춘춘이 살렸으면 됐어.
나도 말했지만,
미안해.
좋아, 좋아.
가요.
보라차차.
공 한번.
어서오세요.
가요.
어딜 자꾸 가요?
컷.
하하하. 절단 맞지? 아!
짠, 전류들이 몸을 타고 흘러다녀. 기, 기, 기절할 듯 아슬아슬 찌릿찌릿. 충, 충, 충분해. 내 사랑이 과분해. 격, 격, 격하게 널 아끼는 거 다 알아.